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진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이 딥마인드 분석해 드릴 거고요. 최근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이런 뜨거웠던 시기를 조금 뒤로 하고 이 조정기를 살짝 갖는 모습인데, 우리 딥마인드는 연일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고 장 초반에 이런 차익 매물들이 좀 나오기는 하더라도 곧바로 끌어올려주면서 이렇게 양봉을 연속적으로 뽑아주고 있죠. 자, 특히나 이때 이 거래 정지 이후에 이런 급락이 나오고 나서도 다시 한번 이렇게 신고가 부근에서 움직이는, 자, 이런 위치에서도 이런 상승을 추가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만큼 이 시장에서 우리 이 딥마인드에 대한 기대가 정말 얼마나 큰지를 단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건데, 자, 최근에 우리 딥마인드가 이 가상자산 어, 사업에 본격 진출을 하고 딱 끝이 아니라 이렇게 해외 글로벌 주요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과 함께요, 연동을 통해서 어, 해외 활용도까지 높여가면서 본격적인 이 가상자산 플랫폼으로 전환을 하고, 사명도 이번에 이 사토시 홀딩스로 이렇게 딱 변경을 할 만큼, 자, 이번 법제화에 따른 이 제도권으로 편입을 정말 회사의 운명을 걸 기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에 우리 기업들 왜 이렇게 절호의 이런 기회로 삼고 적극적인 어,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면, 자, 그동안 기대감만 있었지만 좀처럼 이 법안으로 발의되지 못했던 원화 기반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허용 방침을 이 공식화하는, 특히 이 대통령 직속위원회에서 이 정책을 조율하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안이 이렇게 딱 공개가 되면서, 자, 이번에야말로 이렇게 법제화가 되고 본격적인 이 도입이 될 거다, 이런 기대감에 관련주들 크게 들썩이고 있는데, 자, 이게 이 핵심 정책인 지역화폐, 자, 여기와도 좀 연관성을 갖고 테마의 강도를 더욱더 이렇게 키워가고 있거든요. 자, 기존에 이 지역화폐가 어, 가맹점 부족이라든지 뭐 유통범위 제한 같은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 전국민 재난지원금이라든지 디지털 바우처, 자, 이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이 실사용 확대라는 커다란 테마가, 자, 지금까지는 단순히 이 기대감 어, 뿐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이 실체가 있는 정책 수혜주로서 이제 막 이 상승을 자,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자, 다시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요, 우리 딥마인드가 일단은 이 투자 경고 딱지를 좀 달고 상승 각도가 살짝 이렇게 눕기는 했지만, 자, 오백억 규모의 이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한도도 일조까지 확대하고 어, 확대하기로 이 임시 주총에서 결정을 한 이유가, 자, 타 법인 출자 용도거든요. 그래서 국내외 이 가상거래소, 어, 가상자산거래소 이 인수에 활용을 할 만큼 지금 추가적으로 크게 터질 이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지금 있다는 거고요. 제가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지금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움직임에 담긴 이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이렇게 좀 흔들다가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부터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이런 데서 쫓아가고 또 이런 데서 오일선 깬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주식은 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단순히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은 좀 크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딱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딥마인드 아니면 맨 앞에 한 글자 딥이라고만 간단하게 종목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딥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좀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오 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뭐 일정까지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 바닥에서 이렇게 어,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걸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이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마지막에 급등 나올 텐데, 자, 곧바로 이 자리에서 호재 터트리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예요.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뭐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이런 큰 흔들기에 여러분들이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은 대응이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딥마인드 그냥 맨 앞에 한 글자 딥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어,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좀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정말 이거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딥 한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었나요? 이 후속 급등주 좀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